지금 형돈이랑 안 친해서 형돈이한테 전화 못했거든요.
맞아요.
아, 야, 내가 얘 술 먹고 술 취해갖고 맨날 울면서 내가 전화 다 받아줬는데 진짜.
계속 웁니다. 아, 이게 무슨 예전 그 고전 영화죠.
아, 술 먹고 우는.
월하의 공동묘지인 줄 알았어요. 새벽마다 이렇게 전화를 해서 울어요. 자, 됐습니다. 예. 안 되네요.
아, 얘 진짜 아까웠네.
예.
아, 날 잘못 잡았네. 다음 주에 합시다.
<laughs>
네? 제대로 한번 제가 다음 주에 한번 하죠.
이거 지금
돈이도 다음 주에 하죠.
뭐 한 주만 더.
한 주만 더 합시다.
서장훈 씨.
그리고
아니, 저는 괜찮은데
한 주. 다음 주
제 얘기는 좀 들어보세요. 제가 3주 연속으로 <laughs> 전화를 하면 그걸 모르는 거, 그게 사람입니까? 그게.
다음 주는 준하 형이 하지.
다음 주는 내가 같이.
이제는 같이 하면 되잖아요.
어?
이번에는 자리를 옮깁시다.
그래.
왜냐면 이 자리에서 계속 하게 되면은.
그럼.
네. 정준하 씨, 그러면 다음 주 수요일 날.
다음 주.
예.
아, 재밌네요.
내일 가서도 전혀 얘기하지 마시고요.
아, 그럼요. 절대 안 하죠.
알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무한 도전!
아, 저도
그럼 해야죠.
아, 해야지. 너는 왜 안 해?
아, 오해하실까 봐.
해야죠. 예, 예. 아, 왜 하긴.
뭘 왜?
아, 이거 인사니까, 이거는.
아니, 이게 예.
예. 자, 그런데 오늘 저 드디어 서장훈 씨, 아, 우리 예.
진짜 밝은 거 입고 왔다.
지난주에 제가 분명히 얘기를 드렸더니 그네요.
급하게 구했습니다. 급하게. 집에 사실 찾아봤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제가 밝은 색이 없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네네.
거봐요. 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협찬 받으셨다고. 연예인 맞잖아요. 왜 자꾸 연예인 아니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요.
연예인이 아니면 협찬이 이게 협찬을
그러니까 어디서 협찬을 받아.
스포츠 브랜드 쪽은 저한테 늘 협찬합니다.
예.
근데 이렇게 구명조끼 같은 거 입고.
사이즈가 없어서 급하게 조금 예.
아, 이거 제가 예. 여기 또 왜 다치셨어요?
매일 같이 같이.
제가 진짜 오늘 부상 투혼 그래서 좀
아니, 왜 그랬습니까?
싸웠어?
가리려고 하다가 그래도 무한도전 역시 리얼이니까 그냥 나왔습니다.
예.
저 강아지가 저희 집에 서소민 양이라고
<laughs>
야, 이제 개가 덤비는구나.
있는데
아, 강아지 이름이 서소민 양이에요?
서소민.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를 안 지운 이유가 제가 이거 3주째 온다는 거를 꼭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예. 네. 아, 내가 이렇게 변하고 있다.
아.
그게 혹시 뭐 잠깐 그 다음날 또 뭐 이렇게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까 봐 제 이 부상을.
예, 예. 저희가 독점으로 또 서장훈 씨의 부상을 또 저희가 이제 공개를 이제 <laughs> 제가 오늘 저 이 자리에서 저희들도 오늘 저 친구들을 기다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방송인, 나 방송인이야. 예.
그래서 좋은 이야기 하나를 진짜 제가 아는 분이 전 참 이 얘기 많은 시청자 여러분께 조금 여기 좀 소개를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의리란 정말 아무런 부담 없이 서로를 <laughs> 아이고, 제가 좋은 글이라 이제 갖고 와본 거예요.
아, 이거 눈이 내려서.
이러지 마세요. 예, 정말 아무런 부담 없이 서로를 믿는 게 아닐까? 보답할게. 눈보라 휘날리며 이 엄청 추운 곳 한 걸음에 달려온 네 마음. 예.
그래, 네 마음.
예. 예.
내가 보답할게, 정말.
남자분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좀 나이가 이게 좀 먹어가면은 여성 호르몬이 좀 이렇게 많이 생긴다고 그러나요?
그렇죠.
예, 맞아요.
저도 요즘 엄청 웁니다.
왜요?
드라마나 뭐 다큐멘터리 이런 거
다큐 좋아하고.
아, 최근에 뭐 보고 우셨어요?
뭐 왔다 장보리 보고 울고 뭐 여러 가지로 많이 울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안 그랬는데 저도 40이 넘어가면서부터 자꾸 눈물이 나오고.
자, 일단 저희들이 말이죠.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오늘은 마무리를 짓습니다. 저희가 그 지난주까지는 그냥 정준하 씨 그냥 저희가 보내드렸는데 오늘은 말이죠. 만약에 저희들의 이 거인의 유혹 요거를 이제 진짜 제대로 딱 물리를 치시잖아요. 그런 멤버들께는 저희가 모범 멤버 상을 저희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 사람은 무한도전 멤버로서 참기 어려운 수차례 유혹에도 굴하지 않고 얄팍한 우정과 뚝심을 가지고 근면성실한 모습 보여줘 다른 멤버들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거인 서장훈 씨와 함께하는 오늘 마지막 오늘 마무리입니다. 아, 우리 저 정준하 씨가 식사를 안 하셨기 때문에 식사를 좀 하시면서요.
아, 그런 뜻이 아니라 전화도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뭐 먹으면서 해야지 의심을 안 해요, 조금이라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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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저희가 그리고 여기 저 술을 좀 준비를 했는데 여기는 저희가 생수를 넣어놨습니다.
네네.
상표도 좀 가리고 해야 되는데 오히려 그러면 이제 이상하게 생각을 하니까 저희가 일단 이제 술을 이렇게 놓고요.
네. 네네.
술을 따라서 만약에 멤버가 왔을 때 요걸 한 잔 딱 들이키면 저희가 이제 저쪽에서 이제 나오는 거예요.
아, 나오는 거구나.
예, 예. 좋습니다. 일단 이제 박명수 씨한테 저희가 한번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
네네.
전화를.
아,
아, 이건 또 오늘 다 안 받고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일단 박명수 씨 한번 끊어보고요. 하하 씨 한번, 예. 아유, 식신 노든지 하시겠네, 이거.
아, 뭐해?
나 가게야, 가게.
에, 회의?
어, 형 어딘데?
나 지금 또 장훈이 만났어.
서장훈이요?
<laughs>
내 녹화니까 형 술 적당히 마셔요.
아니, 야, 저기 여기 서래마을인데 좀 넘어오면 안 되냐?
형, 나 이거 진짜 진짜 오늘 좀 조금 거시기한데.
뭘 거시기해 맨날.
야, 너 좀 빨리 와라 이제.
에이씨.
아, 맨날이 아니야, 형. 진짜 오늘 여기 이거 여기 건물이 문제가 있어가지고.
야, 야, 야. 야, 너 이제 올 때 되지 않았냐? 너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너 지난번에도 어.
왜 맨날 수요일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어떻게 그렇게 됐어. 우연치 않게. 야, 너 다른 날은 뭐 나보고 안 온다고 난리를 치고 이러면서는 형이 그렇게 어쩌다 한번 전화하고.
멀리서 형한테 진짜 내가 형 얼마나 응원하고 형 진짜.
야, 너 그거, 야, 무슨 형식적인 얘기랑 뭘 멀리서 응원을 해.
뭘 응원해, 응원.
아, 너 뭐 교포야?
야, 나 지금 회의하고 있다니까, 회의.
아, 회의한 거 아니라, 야, 그냥 한 30분 왔다 와라. 에이, 진짜, 씨.
아, 못 가, 못 가, 진짜 못 가.
에이, 그러면 여기 살짝 넘어와서 딱 한 잔만 하자. 딱 한 잔만. 나 할 얘기가 많아서 그래, 진짜. 야, 장훈이도, 야, 내가 오죽하면 야, 장훈이도 야, 벌써 지금 몇 주 전서부터 계속 전화하는데 나도 오늘 수요일 날 녹화 전날인데 만난 거다, 지금.
야, 야, 빨리 와. 야, 너 진짜 안 오냐? 야, 빨리 오라고 좀. 왜 말을 안 들어?
둘이 하니까 정말 짜증난다. 둘이 친하게 지내지 마라. 진짜
아, 조용아 빨리 와 진짜.
아, 진짜, 아이. 야, 진짜 딱 한 번만, 아이, 형 진짜 여기.
있어봐요. 나 지금 여기 마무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마무리하면서
야, 너.
진짜로 형, 진심으로 진짜.
야, 의리란 정말 너 아무런 부담 없이 너 서로를 믿는 게 아니겠냐? 아, 의리란 정말 너 아무런 부담 없이 너 서로를 믿는 게 아니겠냐? 어?
신청은 뭐야?
신청곡?
더블루의 친구 형이에요.
더블루의 친구인데, 야, 나 진짜.
이따 형, 내가 이거 상황 보고 형 카톡 줄게.
아, 너 진짜, 너 만약에 그러고서 안 넘어오면 너 진짜, 너 오늘도 안 오면 너 정말 내가 진짜, 너 내일 내가 네 옆에, 내가 네 옆에서 내가 너 무슨 멘트 쳐도 안 받아줄 겁니다, 넌 내가.
너 전화번호 지울 거야 너 내가 아주.
너 요즘 우리 서로 한 명 한 명 요즘 블루칩이야, 너 진짜. 그니까 너 말 잘못, 이거 그냥 뭐 이런 게 다 있어. 이거 매너 똥이네, 이거.
아, 좋았어요. 아, 원투펀치 정말 진상의 끝을 보셨어요. 아, 정말 악수 한번 합시다. 야, 이 두 분은 정말, 야, 챔피언이네.
아니, 우리는.
정말 이거는 정말 너무 리얼했어요.
근데 이게 너무 리얼하게 나올 수 있는 게 저는 사실 얘랑 이런 전화를 한 적이 되게 많거든요.
예, 예. 아, 그래요.
반대로 얘가 막 나오라 그러는데 막 제가 뭐라 그러고 부르고 이런 적이 많아가지고.
아니, 진짜 둘은 진짜 최고의 조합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또 형돈이 한번 갈까?
이제 정형돈 씨 한번 해야죠. 예. 아, 괜찮네요.
아, 얘 진짜 와야 돼.
어제, 아 형님, 어제 내가 정형돈 씨랑 우연치 않게 통화를 했잖아요. 너무 웃긴 게 지난번에 형이 나랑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통화를 했잖아. 내가 어제 이규혁 선수한테 내 규혁이한테 전화를 해서 너 어디냐 그랬더니 갑자기 정형돈 씨랑 같이 있는데 날 바꿔주더라고요.
응.
나한테 지난번에 준하 형이랑 있는데 못 가서 너무 죄송하다고 나한테.
아, 잘 됐네.
잘 됐다.
잘 됐어.
대박이다.
잘 됐네. 걸려들었네.
우연치 않게.
걸려들었네. 형돈이 걸려들었네.
됐다, 됐다, 됐다.
좋아. 자, 정형돈 씨 한번 전화를 해볼게요. 전화 통화하면서도 잘 먹네요.
어우, 그거를. <laughs>
형돈아! 어디야?
나 지금 운전 중이야.
어? 아, 너 지금 맞아. 매니저 없지. 너 어디야, 지금?
지금 대구에서 올라가고 있어.
어디쯤이야?
100km 남았어.
100km? 너 저 장훈이랑 통화했다면서? 어, 나 지금 사실 저 장훈이랑 같이 있어. 여기 지금 서래마을에 저 장훈이 왔으니까.
안 되면 미선이 데려다 줘야 돼.
아이, 차비 줘서 보내면 되잖아. 차비 내가 줄게, 그러면. 아이.
짐이 너무 많아, 짐이.
그럼 미선이, <clears throat> 저기 뭐야, 대리해서 이렇게 보내자.
아, 안 돼요.
야, 너 지난주도 튕기고 너 진짜 왜 그러냐, 너 진짜. 아이.
아니 형돈 씨, 아니 지난주에 뭐 어저께 그랬잖아. 나한테 뭐 안 와가지고 너무 죄송하다고.
예, 형, 무도가 끝나고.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내일은 나도 안 되고, 아니 오늘 여기 온 김에 잠깐 들렸다 가지.
아, 내일은 안 돼. 내가 금요일 아침부터 촬영이야.
짐이 너무 많아, 형님.
아, 야.
아니 짐은 저 대리해가지고 보내지 뭐.
야, 너는 진짜, 너 만약에 강호동이 오라 그랬으면 너 같이 너. 너 강호동 씨가 오라 그랬으면 너 같이 너 진짜. 넌 정말 씨. 야, 형돈아 잠깐 왔다가.
아니, 아직 100km 남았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기다릴게. 우리는 지금 시작했어요. 그래서 밥 먹으면서 우리 다 12시에 들어갈 건데 뭐.
나 어제 대구 어제 내고 와서 나 계속 운전하고 지금 운전해서 올라가는 길이란 말이야.
아, 그러니까 너 힘드니까 저 미선이 이렇게 와서 여기서 대리해서 짐 다 정리하라고 하고 넌 여기서 잠깐 있다가 아, 택시 타고 가면 되잖아. 내가 돈 줄게. 아, 정말.
아니, 내가 돈이 없어서 그래.
아, 그러니까 형들하고 있으면서 좀 의리 좀 지키고 그래. 아, 진짜.
아, 형, 나 좀 봐주라, 진짜.
아, 너도.
끝나고 다니는데 진짜 불쌍하지도 않냐?
아이, 그건 아닌데. 또 그렇게 얘기를 하냐, 또. 아이.
아니, 잠깐 발만 담그고 가요, 그냥.
그래, 잠깐만. 야, 진짜 딱 30분만 해. 더 안 붙을게. 야, 진짜. 우리 내일 녹화한대, 그럼. 이거 또 끊었어, 이게 또.
아, 좋았어요. 아, 정말 근데 두 분은 아, 이 최고의 조합이네.
아, 이제.
아니, 두 분 맞춰봤어요?
우리 원래. 아니.
아, 리허설 하신 거예요?
그건 아니고.
아니, 잘하는데?
우리 원래 별명이 굴비예요. 우리 엮는 거 정말 잘하거든.
아니, 치고 빠지는 게 기가 막혀.
엮는 거는 우리가 알잖아. 얘는 될 것 같다.
아니, 대단하네.
조금만 와서.
조금만 더 하면. 왔네. 아, 깜짝 놀랐네. 끄는 줄 알고. 아, 역시.
왜 끊어?
뭐?
내가 지금 서울 쪽 가고 있으니까 내가 가면서 전화할게.
그래. 진입하면 전화 한번 줘. 하여튼 나 지금 막 왔으니까.
어?
어이.
기다릴게요. 기다릴게, 기다릴게.
목소리 되게 부드럽네. 나 지금 성시경 씨, 시경이 왜 잘 자요 이후에
기다릴게요. 기다릴게, 기다릴게.
기다릴게요. 심야 DJ 해도 되겠는데? 어?
기다릴게요. 기다릴게, 기다릴게. 나도 모르게
어? 잘하네.
몰입하고 말았어.
아, 잘해.
아.
아니, 근데 사정이 조금 지금 보니까 오기가 좀 힘든 상황이긴 하네.
그러니까 얘 매니저가 없어갖고.
매니저가 없어가지고 아, 만약에 못 오게 되면은 아니면 다음 주에 또 와야 돼요. 지금 본인은 2주째지만 서장훈 씨랑 저는 4주째예요. 한 달을 여기에 지금 목숨을 걸고 있어요, 지금. 예? 이게 좀 마무리가 안 돼가지고 지금. 아이, 참.
어, 박명수. 어디야?
연습해, 방송 연습. 어, 웬일이야. 이모만 얘기해야 되니까.
경복궁, 경복궁.
아, 나 지금 사실은 <laughs> 오늘 장훈이랑 또 만났어. 서장훈 이거 수요일만 되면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아, 미치겠네, 진짜.
그러니까 나도 만나고 싶은데, 목요일 저녁 때나 만나야지.
아니, 근데 내일은 뭐 끝나고, 나도 금요일 아침부터 일 있고, 얘는 아예 뭐 장훈이는 목요일 날마다 또 뭐가 있나 봐.
그럼 어떡하라고 그래, 나한테.
나 지금 서래마을이야. 그러니까 들어가는 길에 잠깐 들리라고. 아, 대강 몇 시쯤 끝날 것 같은데. 나 지금 만났거든.
12시 넘어야 돼, 이거.
에이, 또 뻥치지 말고 진짜. 12시까지 참고 할 사람이 아닌데 내가. 에이, 뻥치지 말고 솔직히 얘기해봐, 진짜.
다음 주 목요일은 다음 주에. 아니, 12시까지 가야 되니까, 12시까지는. 술을 못 해.
아, 그러니까 잠깐 얼굴 좀 보고. 아, 나 장훈이 또 요번 주에 또 왔는데, 아.
아니, 술 안 먹어요, 술 안 먹어요, 형. 아, 형이 보고 싶어서 그래요. 집합!
알아서 전화할게. 끝나고 가면 전화할게.
집합!
그래, 언제쯤 대강 한 11, 솔직히 한 11시 반 정도쯤 끝나지? 11시, 11시 반?
그래, 전화할게.
오케이. 아, 전화해.
어.
아.
봐, 이거 12시까지 연습할 사람이 아닌 게 알면서.
아, 그러지. 예. 아, 정확하게 멤버들의 어떤 그 성향과 이 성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는 핵심을 찝었어요, 지금요.
그럼 이걸 얼르고 달래는 걸 잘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예, 예, 예. 정말 잘했어요.
얘는 그런 거 그래 아니. 그리고 또 얘가 또 옆에서 저 맞장구 치고 하니까 딱.
예.
아니, 그리고 한 명만 만약에 더 있으면 좀 더 오고 싶지 않을까요?
네요, 예. 네, 완벽하게. 아.
아, 야, 일단은 하하를 먼저 해야 되겠다.
누가 하나 와야 돼.
하를 먼저 해야 돼요.
하하 일단 전화 한번 해서.
<laughs> 자, 예, 물론 이제 연기이긴 하지만 상당히 진짜 역시 이게 진상이구나 뭔가 느낌이 아, 내 동료들 가운데도 이런 아.
열정이
수매.
30초에 전화할게요.
어? 어?
허가 문제 때문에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
무슨 허가 같은 소리 하지 마.
아, 야.
야, 진짜 웃기고 있네 정말.
알아. 너 저 일 때문에 오고 싶지 않은 거 아는데. 야, 그래도 막 그런 뻥을 치는 거 아니야, 너 진짜 형한테. 야, 무슨 허가 문제야. 아, 야, 정말.
사진 찍어서 보내줄게.
아니, 그거는, 야, 그거는 나도 할 수 있어.
야,
나도 지금 여기 허가 문제 때문에 얘랑 보니까.
진짜 <laughs> 말 같지도 않은 핑계를 댈 걸 대라고.
아유, 정말. 야, 무슨, 야, 핑계를 대고, 야, 그리고 전화를 해갖고.
야, 허가가 말이 되냐 이 시간에?
야, 내가 딴 것도 아니고 내가 얘가 어디서 오라고 그런 것도 아니고 얘가 또 서래마을까지 와줬는데 어떻게 안 나가냐, 나는 또. 아이.
아, 둘이 가깝잖아. 다 서초구 아니야.
너 지난번에 네가 홍대 오라고 그래.
아이, 너 진짜.
내가 갔어 안 갔어?
야, 그러면 너 내가 지금 홍대로 갈까?
홍대. 야, 홍대까지.
우리 둘이 홍대로 갈게, 그러면. 아, 정말 너 치사해서 내가 갈게, 그러면. 아, 너 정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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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와, 형 와.
아.
야, 너 나이 많은 사람들을 또 올로 오라고 그러는 거야. 네가 꺼졌어.
야, 끊어. 아, 어이가 없네, 진짜. 아, 나 진짜.
아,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녹화와 상관없이 두 분은 열받아서 가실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얘.
아니, 지금 화가 없어요.
아니, 얘 100%
예.
이게
뻥이거든요. 이게 이
예.
수법이거든.
시간에.
이게 솔직히 그렇잖아. 이게.
아, 얘 이거 맨날 해.
나도 옛날, 나도 좀 귀찮은 사람, 죄송합니다.
예.
촬영 중이어서 죄송합니다.
그러니까요.
이거 하거든. 이거 똑같잖아.
그냥 <laughs> 이거 너무 싫은 거죠?
형, 지금 허가 지금 허가. 아,
그게 싫은 거죠, 정준하 씨?
그게 지금 기분 나쁜 거지.
예. 일단 정형돈 씨가 지금 오는 대로 전화를 해준다고 했으니까 우리 매니저 진호 군이 있으니까 진호 군이 정형돈 씨의 차를 가지고 일단 우리 코디 미선 양을 데려다 준다.
예. 응.
일단 그렇게 하고 정형돈 씨를 예, 이 자리에 앉히는 걸로.
응.
예.
전화를 해야 되겠다. 또 오다가 또 많은 생각할 수 있어. 이러는데 확 잡아놔야 돼, 미리. <laughs> 또 이 생각 저 생각 한다고.
전화로는 최고네.
와.
이 텔레마케터를 한번 하신 이후에 전화 연결은.
응. 어, 돈이야. 그렇지. 야, 잘 됐다. 생각해보니까 우리 매니저가 여기 지금 오늘 와 있는데 얘 그 집이 그쪽이야. 네 차로 해서.
괜찮아, 괜찮아. 따라가.
아, 다와가 어디쯤인데?
한 10km 남았나?
10km?
여기 서래마을 어디냐면 알지 거기? 글로 와 그럼. 어이 10km 10km? 오케이. 경산한 내 경산한 내 경산한 내 경.
자, 이제 됐습니다. 자, 밑에 혹시 저 우리 매니저분들하고 다 차량 다 일단 치우시고, 예.
응. 진아.
자, 지금 이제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자, 두 분
나 이거
왜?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야, 이게 드디어 3주 만에 이 빛을 발하네요. 아, 정말 힘들었습니다. 사람 불러내는 건 정준하 씨가 최고예요. 예, 서장훈 씨 둘이 진짜 붙으니까 막강하네요. 예. 정준하 씨 전화는 받으면 끝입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도 정준하 씨 전화 받으면요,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 지금 세팅이 좋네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자연스러운 분위기. 예. 장훈이 긴장하지 말고.
아, 긴장 안 해요.
너 근데 지난주 좀 떨더라 생각 돌이켜보니까. 혹시나도 그게 또 발설할까봐 일부러 했단 말이야.
예. 아니,
그래서
아니, 나 지난주에는 재석이 형한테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카메라가 없는데 아무리 봐도.
카메라?
왜요?
예?
왜요?
아니 카메라가 안 보여서요.
아, 자꾸 의식하지 마세요. 카메라 찾지 마세요, 두 분이요.
아니 그래도 어딘지를 알아야 우리가.
<clears throat> 궁금해서 그래, 궁금해서. 아, 여기.
왜?
아닙니다, 그거 아니에요.
아 저거 오디오야 저거. 그거 오디오라니까.
화분이요, 화분. 옆에 있는 화분. 화분에 있다니까요.
화분에서
오른쪽 위에 화분이요. 정준하 씨 오른쪽, 예. 찌개 그릇, 찌개 그릇.
아, 나 정말. 아, 나 정말.
<laughs> 아, 좋아들 하시네.
순간 또 쳐다봤네. 아. 어? 어, 돈이야. 그 편의점 끼고서 바로 우회전하면 돼. 편의점. 무슨 우리 매니저 밑에 있어.
자, 드디어 온 것 같습니다. 예. 자, 준비하세요.
왔다!
자, 화이팅!
됐대! 아, 이거 벌써 배가 확 부르네.
나 이거 뚜껑을 닫아놔야겠다, 이거.
아, 너네야! 너네!
그래.
어제 우리가 며칠 애가 완전 의리야.
봐봐, 내가 얘기했잖아. 의리 있다니까.
아, 형, 나 이제 속 터져 죽는 줄 알았네.
왜?
4.5km가 남았는데 빠져야 되는데 규혁이한테 딱 전화 온 거야.
아, 그러니까 네가 이걸로 한 거구나. 이거 내비. 휴대폰 내비로 차에 있는 내비가 아니라.
그래갖고 뭐지 해갖고 잘못 빠져 다시 빠져나갔다? 그래서 다시 경부 하행선을 탄 거야. 그래서 다시 경부 하행선을 탄 거야. 그래서 다시 경부 하행선을 탄 거야.
대박이다.
그래갖고 판교 쪽으로 해서 다시 왔다가 그래도 지금 한 30km 돌아온 거야.
한 잔만 간단하게 의리로.
그래, 딴 의리다, 의리. 아, 영선이.
자, 끝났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물이네? 소주 조금 탔네.
아니야, 물이야, 물.
소주 조금 탔네.
아니야, 물이야, 물.
형돈아? 자, 아쉽게도 끝이 났습니다.
나올게요. 카메라 나올게요.
아, 거인의 유혹. 아, 안타깝습니다. 아, 거인의 유혹.
유혹의 거인.
유혹의 거인.
아, 유혹의 거인 없었네.
녹화 전날. 아.
아유, 드디어.
왜냐면 고생을 했으니까 우리 매니저가 또 집으로 또 차를 다 이렇게 해준다고 하니까 마음이 또 편하니 한 잔 정도는 또
예, 예. 사실 그 정형돈 씨가 상당히 의리가 있었어요.
의리.
이게 사실 그 정말 힘든 이 시간에 대구에서 <laughs> 올라왔는데, 아, 지금 정형돈 씨가 상당히 지금 어떻게 될지.
우연치 않게 제가 어제 통화가 돼가지고.
형돈아, 나 지난주에 걸렸다. 나 일주일을 형돈아.
정준하 씨는 지난주에 걸렸어요, 정형돈 씨. 일단 일어나세요. 지금 많이 힘드세요?
야, 이 3주 프로젝트야, 형돈아.
자, 이게 저기 3주 프로젝트입니다.
장기 프로젝트야.
자, 지금 만신창이 됐습니다.
형돈아, 지난주에.
정형돈 씨 만신창이 됐어요.
형돈아, 잡아야 돼.
정형돈 씨 만신창이 됐어요. 일단 앉으세요. 일단 앉으세요. 말을 들어봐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맹물이었습니다.
맹물, 예.
예, 아, 우리
야! 지난주에도 전했잖아, 수요일날.
그렇죠.
그때 있었죠.
그때 있어서.
그때 장군이랑 있었잖아.
어! 맞다! 어, 형 지난주에!
어제 나랑 통화했지.
맞아! 아니, 근데 어제 또 통화를 한 거야, 마침.
그러니까 그래서 네가 더 쉽게 걸렸던 거지.
정형돈 씨.
내가 오늘 왠지 울 것 같더라고, 어제 통화한 게.
역시 우리 정형돈 씨. 아, 일단 저 잠깐만요.